갑니다. 옥샘 가는 길이고요. 저희 학교 건물이고요. 저기 건너편 큰 체육관이 옥샘관이라고 옥샘체육관이에요. 이건 창해관인데 그때 동아 콩쿠르 오디션 때 갔던 데고요. 보통 지옥샘관, 옥샘지옥 다양하게 불린답니다. 옥샘지옥에 도착했고요. 여기는 화장실입니다. <laughs>
안녕하세요. 저는 도카비급이에요. 뭐? 까비까비예요. 인사 시작.
팔이 남아서 지금 팔로 바꾸는 중입니까?
네, 맞습니다.
이 대 이 팔이네요.
네, 맞아요.
어, 그렇군요.
팔이 나왔어요. 예진아, 너무 이쪽으로 보지 마. 이쪽. 그치, 그치. 민아, 이거 웬일이래니? 아까 연습했어요. 삼 학년들 꽃을 왜 이렇게 잘 만드는 거야? 깜짝 놀랐네. 다은아, 부채 더 내려야 돼. 잘 치. 엄마 끊어, 스톱. 스톱. 너희 있어봐, 그 자리.
어, 안녕. 어!
예, 오, 예.
열심히 합시다. 지금 뒤에 일, 이 학년이 하고 있어요. 보이나?
아, 이런 멍충이.
우와. 지금 이 학년들 털러 가보겠습니다.
우와, 오티 하는 거예요?
몰래 카메라 해볼래? 그냥 네가 뒤에서 그냥 말만 찍어봐.
이러고 있을까요?
아니, 찍히게. 애들 표정이랑 찍히게. 니네 청소 안 해? 일 층? 했어? 일 층 청소 안 했어? 지금 일 학년만 하고 있던데. <laughs> 장난이야! 얘 다 찍혔어. 어떡해.
저기 맞을까?
니네 좀비야. 왜 이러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일어나. 오케이, 성공했어요. 안녕. 오케이, 다 지켰다.
한다 한다 한다.
왜 이렇게 파닥거리. 다시 옥샘을 갑니다.
아, 야, 현대 파트 볼 수 있어.
아, 진짜?
어, 빨리 가자.
야, 아까 분명 이 장면에서 봤는데 위에 색깔만 달라지고 똑같은데? 나, 나 카메라맨 해주면 안 돼요?
아, 싫어요.
아이씨. 이게 요즘 유행하는 저기 카메라맨을 고용했어요. 일당 얼마예요? 그죠?
한, 한 시간당 어.
시간당 얼마예요?
좀 소소하게 팔만 원?
네. <laughs> 시간당 팔만 원이요?
네네. 네, 고, 고급 인력이라서.
뭐니 뭐니? <laughs>
뭐니 뭐니.
개어이 없는데. 야, 근데 시간당 팔만 원이면 오십구 분만 하면 이제 돈 안 내도 되는. 맞죠? 한 시간에 팔만 원인 거니까.
네.
괜찮네요. 저렴하네요, 그럼. 오십구 분에 공짜. 뭐니 뭐니?
시끄러워, 진짜로.
아니, 안 찍어요. 우리 학교 찍을 거예요, 진짜. 여기가 저희 학교, 우청이가 예술중학교, 동래여중, 옥샘 지역. 어, 찍어도 돼, 너희?
우리 예솔제 연습 끝났지롱.
진짜?
수고했어요. Hi hi.
왔으면 왔어. 오늘은 어디? 지옥관. 네.
Hi. 아, 얘네 옷 보고 싶었는데. Hi. Hi hi. 안녕. <laughs> 나 찍혔어.
하지 마라. 하지 마라.
개 무서워.
하지 마라.
승훈이 오빠가 이 동영상을 싫어합니다.
어, 죄송합니다. 오빠 죄송합니다. 오빠 그렇게 그런 노린 게.
백산수? 백산수 광고 협찬 환영입니다. 저 가만히 있어 보세요.
저 요 학교 못 다니겠어요.
백산수 광고 찍다 어디 가세요?
오면 좀 억울할 뻔했다 이거. 어.
야.
야. 죄송합니다. 야, 아니 백산 아니 백산수에서 니 고소하는 거 아님?
일어나세요. 고소할 수도 있어.
이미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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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쳤다.
일곱 시 삼십오 분입니다. 자, 한 세 시간 반만 춤에 더 추면 이제 집 갈 수 있어요.
댄스 댄스 춤을 춰요.
야, 진정한 무용인 같다니.
완벽해.
이 머리 소개 좀 해주실래요? 아, 아니야, 한 개 더 했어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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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하나 더
야, 이건 좀 웃긴데?
가인나 먹고 있어.
별로다. 그냥 사무라이 같아.
별로래요.
오늘 완전 일찍 퇴근. 깍똥. 남자애들은 더 해야 돼.
한 번만 열심히.
열 시 전에 마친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진짜, 진짜 저러고 싶다.
감사합니다.
할렐루야. 이 기쁨을 춤으로 한번 표현해보세요. 오.
안녕하세요.
저희 대장님이 보이시나요? 남자애들을 아주 열심히 가르치고 계시답니다. 안녕. 소름 끼치는데? 어, 미안.
사이드 점프. 마이클 조던 보여줘.
어, 잠깐 잠깐 조금씩 찍었는데 올려도 돼 혹시?
어. 응.
어, 진짜.
나 지금 이러고 있는데.
<laughs> 어떻게 지워줄까요?
아니요, 아니요. 올리세요.
안녕.
구독, 좋아요 아프리카 사람들은 만두를 좋아해. 만두를 좋아하는데 다양하지.
아, 잠시. 아니, 아유 놀래라.